오늘은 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전례 없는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에이수스 비보북 에스 십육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고성능 노트북이면 할인해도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이십삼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수스 노트북은 게이밍 노트북으로 유명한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백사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상시 할인을 무려 십팔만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와우 전용 회원이라면 현재 와우 전용 쿠폰 할인 십오만 원이 추가 적용되어 이십삼 퍼센트나 할인된 백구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백사십사만 구천 원짜리 에이수스 비보북 에스 십육을 백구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삼십삼만 원이나 할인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성능입니다. 피씨를 살 때 씨피유나 램을 많이 보는데 최근에는 인텔 프로세서 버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인텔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는 데스크톱 씨피유보다 앞서 이전 세대보다 최대 삼, 사십 퍼센트 대폭 향상되면서 에이아이 연산을 위한 엔피유가 탑재되어 고사양 작업을 노트북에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디스플레이입니다. 간단하게 웹서핑만 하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영상 편집이나 이미지를 활용한 작업해야 한다면 십삼, 십사 인치는 휴대성이 높고 십오 점 육 인치는 작업 공간이 넓습니다. 에프에이치디는 표준 해상도이며 큐에이치디는 그래픽 작업이나 고화질 컨텐츠 작업에 적합합니다. 더 나아가 OLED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색감과 깊은 블랙을 제공하여 게이머, 그래픽 디자이너, 영화애호가에게 좋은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배터리 용량입니다. 노트북에서 배터리 성능은 휴대성과 작업 환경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디스플레이와 기본 씨피유가 좋더라도 배터리가 받쳐주지 않으면 작업에 어려움을 느낍니다. 일반적으로는 육에서 팔 시간 이상 사용 가능한 배터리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에이수스 비보북 에스 십육 오엘이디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비보북 에스 십육의 스펙은 어느 정도일까요? S전자의 갤북 사 프로나 L전자의 그램 프로 십칠과 비교했을 때 동급 중에서 가장 두각을 나타내는 제품입니다. 씨피유의 티디피가 사십오 와트이기 때문에 영상 작업이나 게임에서 강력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저장 장치도 일 테라바이트가 기본 탑재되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육 인치 삼 점 이 케이 해상도 백이십 헤르츠 OLED 패널로 밝기나 색정확도가 아주 높은 편이라 준전문가급에 가까운 디스플레이입니다. 배터리는 넉넉한 칠십오 와트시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하루종일 오래 지속되는 전원을 제공합니다. 고속 충전 기술로 사십구 분 만에 육십 퍼센트를 충전할 수 있는 기술을 지원하고 있고 최대 십육 시간 배터리 수명이 유지됩니다. C타입 충전을 지원하여 항공사 충전기나 휴대용 충전기로 이동 중에도 손쉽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십육 인치 대화면에 비해 무게는 일 점 오 킬로그램로 가벼운 무게에 속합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에이수스 비보북 에스 십육 오엘이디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삼십삼만 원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